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세란 유인균 황세란입니다. 오늘은 서울의 숭인동에 왔습니다. 숭인동에 이승윤 선생님 만나 뵈러 왔는데요. 이승윤 선생님은 지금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그 발효기가 있어요. 지금 유인균 만나고 유인균에 빠져서 살다가 이제 발효기를 <laughs> 제작하신다고, 우리가 이제 사실 이 발효기가 있으면 더 이제 그 발효를 더 잘할 수 있겠다 또 말씀을 드렸고, 아무리 좋은 균이 있어도 조그맣게 하니까 사실 양이 안 차요. 그래서 이제 말씀드렸더니만 이런 대형 발효기를 지금 제작을 하고 계셔요. 그래서 저희들이 한번 이제 와가지고 이제 말씀도 들어보고 지금 발효하시는 거 이거 한번 들여다보고 하기로 했습니다.
음.
자, 여기 보시면은 발효기가 4칸이 되어 있어요. 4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칸칸이 전부 이렇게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거 이제 설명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예. 처음에는 저도 그 기존에 있는 작은 발효기를 썼거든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 양을 감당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대형 발효기가 필요하다는 거를 절실하게 느꼈고, 이제 그런 회의도 했었는데, 그 이후 막상 이걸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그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이 일단 있었고, 그래서 그 문제점들을 그 일일이 그 물건 소재 판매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그런 이제 그런 쪽에 그 전문가들하고 많이 상담을 해서 결국에는 기술적으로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완벽에 가까운 걸 추구를 하자 그러면, 그래서 그 기존에 있던 그 소형 발효의 작은 것들은 이 공간에서 돌아가고, 대형은 이제 이쪽으로 해서 20리터까지 이렇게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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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거. 네. 예, 예. 예. 네, 네. 예, 맨 아래 칸에는 20리터, 지금 몇 개 들어가죠?
지금 두 개, 현재는 두 개예요.
22개 들어가고, 위에는 10리터.
예. 위에도 두 개, 20리터 두 개. 지금 현재 10리터, 13리터 올려놨는데, 이게 20리터가 두 개 들어가요, 여기.
예, 예. 20리터 2개 들어가면은 작은 거는 3개쯤 들어가겠네요.
예, 예. 그러니까 세 개 들어가죠.
그렇죠?
예.
네네. 예, 3개 들어가고, 위에는 요렇게 작은 2.4리터.
한 8개, 예. 한 8개 들어가요, 여기도.
예, 예, 8개. 한 칸에 8개 들어가는군요.
예, 예, 예.
그럼 여기도 8개. 그럼 18, 16개 들어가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우와, 그러면은, <laughs> 예, 위에 하면은 32개 들어가요.
<laughs> 예, 여기까지 하면 이제 32개 들어가죠, 이렇게. 예, 예.
아, 만약에 이거 한 가정에 해놓으면 그 가족끼리 체질별로 나누어 가지고 쫙 해가지고 드실 수 있겠다, 그죠?
<laughs> 예, 예, 예.
여기는 이제 공용으로 먹을 수 있는 거 하고요.
예, 그렇죠.
아, 근데 이렇게 만드신, 되게 이뻐요. 이게 안에는 지금 상태가 <laughs> 다 되지는 않았는데, 예, 예.
아, 이게 오히려 딱 닫았을 때 밀폐될 수 있게. 아, 예, 아.
아, 네. 아, 이거 떨어지는 건 아닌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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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럼 닫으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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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딱 닫혀요. 그러니까 보기에는 좀 그래도, 예, 실용적으로, 예, 예, 예,
굉장히, 예, 그게 되네요. 보온이, 예, 보온이 딱 되게끔 그렇게 돼 있네요. 근데 이렇게 안에 불빛이 나오고 그러니까 되게 예뻐요.
예. 예, 원래는 이제 그 기존에 있는 그 모델을 좀 참고해서 붉은색으로 했는데 이게 실제 이제 여기서 모니터링 하기에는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다음 모델에는 더 밝게 아예 그냥 백색으로 관찰에다 초점을 두지 장식보다는 그래서 좀 업그레이드를 시켜 변화를 줘봤어요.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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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거 한번 보고 나중에 좀 새로 하는 거 한번 보죠.
예, 예,
그러면 센서를 이렇게 다 달아 놓으셨는데요.
예,
보니까 온도가 딱 이렇게, 예, 원하는 온도를 이렇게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예, 일정하냐. 예, 예.
네, 그러면 이게 어떻게 이제 변화하면 어떻게 움직이시는가 한번, 네, 껐다가 이거 뭐 끄는 거 켜는 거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이제 이건 이제 예를 들어 조명 각각 해서 이렇게 해놓고, 예.
네, 아, 이거 지금 조명이고요. 네.
그 다음에 그 각각의 그 안에 그 필름이 들어가 있어서 그걸로 이제 이거 작동을 시켜서 각 한 칸이 그 조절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예, 예, 예. 어떤 거는 그러면은 40도 필요로 한다 하면 40도를 올릴 수가 있나요?
그렇죠. 예. 여기서 이제 올리면 현재 44도인데 45, 46 올릴 수가 있어요.
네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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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근데 올려서 참고는 이제 여기 온도계로 보고.
네.
그래서 이 전체적인 그 내부 온도는 측정을 해 가면서, 근데 실제로 이 그 내부 온도하고 병 안의 온도하고 틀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까지 참고를 해서 이제 이 온도 개념을 어떻게 내가 설정을 할 것인가.
네. 네. 네.
예, 그걸 이제 그 사용하는 사람이 예, 조건을 맞추면 되죠.
맞아요. 이제 해다 보면 바깥에는 돼 있는 게 40도 돼 있는데 떠서 안에를 들여다보면 40도가 안 되는 경우가 있고 어떤 거는 또 <laughs> 넘어가는 것도 있고 이렇더라고요.
예. 음, 음. 그렇죠. 예, 예. 넘어가 버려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야, 이거 어디에 기준을 해야 되나 이런 것도 있고요.
예, 예, 예.
그런데 아, 이거는 그러면 여기에 37도 나온다는 거는 내부 안에가 그렇다는 거예요?
이 내부 안에, 예, 내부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온도 센서가 붙어 있어요.
네. 아, 네.
왼쪽에. 예.
아, 네네네.
예, 이게 가운데 중간점에 각각 온도 센서가 붙어서 그 전체 어떤 제어할 수 있는 기본 데이터는 얘가 주고,
네, 붙어 있네요. 예. 예. 그러면 얘는 올라가면은 내려오나요? 더 올라가지 않도록.
그렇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죠. 그 편차가 있어요.
그러면, 그래요.
예. 2, 3도 편차 이렇게 갖고.
예, 예.
근데 이제 전체적인 그 중앙 난방식으로 얘가 작동을 해요.
그러면, 예, 얘는 중앙난방이고, 예, 예.
예. 이거는 절전형이에요, 아주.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걸 어느 정도 온도를 이제 끌어올려 놓고, 그 다음에 정교한 온도는 또 이걸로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내가 어느 온도까지만 설정을 해 놓으면 그 이상은 올라가지 않고 거기서 내려갔다 올라갔다.
네. 그렇죠. 예. 올라갔다. 그 두 개의 시스템이 같이 서로 이렇게 상호작용을 하는 거죠.
아, 그렇게 하고. 네.
근데 그 편차를 이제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이제 그 값이 나와요.
네네네. 네. <laughs> 야, 이거 아무나 못 하겠는데요.
<laughs> 예, 좀 고민을 하다 보면, 예.
예. 예, 기술적으로. 요즘은 또 이렇게 발효는 팽개쳐 놓고 이거 만드신다 그랬는데, 이거는 지금 녹두라고 하셨죠?
<laughs> 예. 예. 예.
예, 요거는 지금 당착화가 많이 돼가지고요.
예.
굉장히 이거 사실은요. 예, 예.
처음에, 예, 이 제품을 이걸 가지고 이제 초산막을 떠서 일로 옮긴 거예요, 다.
예, 예. 아, 이거 처음에 유산균, 유인균 발효해가지고 얘를 떠서 이거 옮긴 거예요.
예. 예, 옮겼어요.
그럼 얘는 그렇구나.
예. 예.
그렇게도 이렇게 아주 대단한 애들.
예.
저는요, 이게 단맛이 있어요, 이거요.
예. 예.
저희들은 이제 이거 떠가지고 요구르트에다, 우리 만든 유인균 요구르트에다 섞어 먹기도 하고 그렇게 해요.
예. 아, 그래서
어떤 분이 이거 버리시더라고요.
제 체질에 안 맞아서 이건.
아, 이건 이제 녹두라서 체질이 안 맞아서 어머니 갖다 드리시는 거.
<laughs> 예. 어쩔 수 없이 그냥. 예, 예.
예, 예. 아, 예, 대단하세요. 그럼 지금 있는 거, 예, 요거 파인애플이고 너무 무거워가지고 <laughs> 예, 보기만, 예, 약간, 아, 그런, 또 그런 것도 있네요.
파인애플, 예. <laughs> 예. 이게 뭐, 잠깐, 오늘 하나 이걸 이제 만들어 봤습니다.
예. 아, 네.
이게 병이 20리터 같은 경우는 놓을 때 이게 충격이 세더라고요.
예. 네네, 맞아요.
그래서 어떤 충격 흡수할 수 있는 <laughs>
<laughs> 야, 정말. 저도 이걸 생각했었어요.
아, 이게, 예, 예,
저는 이렇게 푹신한 거 말고 레자 같은 걸로 해가지고요.
예, 예.
예, 밑에 딱 붙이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 괜찮네요.
음,
볼까요? 아, 술이다.
아직은 술이 이제 이걸 떠서.
그죠? 예.
<laughs> 그래서 제가
<laughs> 아, 야, 제가 지금 이 국자를 생각했거든요.
<laughs> 아, 그러세요?
일본에
예, 예,
가니까 이런 국자로 그 국을 떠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이거 이렇게 탁 뜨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그 국자를 한번 찾아봤는데 이렇게, 야, 진짜 아이디어맨이다.
만들었어요.
제가 맛볼게요. 술이네요.
예, 술이에요, 아직은.
네. <laughs> 아, 이렇게 술이 되면은 곧 있으면 있겠어요.
<laughs> 예, 예, 예.
예, 제가 그걸로 가겠어요.
음.
예. 얘들 비위 상하지 않게 좀 뚜껑 닫아가지고.
<laughs> 예.
<laughs> 자, 이번에는 이제 저쪽에 하던 게 좀 작은 것 같아서 대형으로 한번 만들어 보셨다고 해요.
음.
자, 이것도 한번 선생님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이건 이제 20리터 기준으로 해서 현재 3병.
네. 세 병, 세 병, 예, 예.
위에도 여기 20 똑같은 규격이에요. 3병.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작은 걸로 해서 이렇게.
작은 걸로.
예.
그러면 2.4리터 들어가는 걸로.
예, 예.
이거는 좀 깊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이거 좀 폭이 저거보다 좀 깊어요.
예. 예, 깊어서 저 위에는 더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예.
좀 전에 저거는 8병 들어갔다고 하셨는데 이거는 네.
예. 예. 일단 이제 이건 주가 20리터 위주로 해서 돌리는 거고, 예, 예, 예.
예, 20리터. 아예 이제 많이 해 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셨다, 그죠? 그러면은 그럼 비용면으로도 이게 더 들어가는 건가요?
오늘 계산해 봐야 돼요.
아, 해봐야 돼요.
<laughs> 예.
<laughs> 지금 계산, 예, 지금 계산 없이 하셔가지고, 아, 참, 이 나무로 가지고 이렇게 하시니까, 예, 네.
계산 없이 지금 같이 막 들어가는 거예요. 예. 여기도 지금 이제 창으로 해서 작업을 또 해서 볼 수 있게끔.
아, 볼 수 있게끔, 이 자르셔야 되네요.
예.
근데, 이제 요것도, 예, 예, 붙이셔야 되네요.
자르고 또 보온재 또 떼고 이렇게. 예, 예.
근데 이거는, 요렇게 요거는 가려져 있는데, 이거는 요렇게 사이가 뜨니까 그런 것도 있네요.
음. 예. 아, 그거는 이제 이 안에 막는 걸로, 예, 커버가 될 거예요.
아, 이제 서로, 예, 막아서 하는 걸로.
예. 겉에서는 이렇게 나무로 보이는데 안에서는 이제 그 효율성이 좋은 그런 소재를 이용해서 최대한 차단시키려고.
네. 네, 저기는 지금, 아, 이건 아직 미완성이라서 여기에 차단되는 거, 그런 거가 안 돼 있다, 그죠?
예. 이거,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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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들은 나무로 하면은 좀 그게, 그, 뭡니까, 그, 열이 새 나갈까봐 이제 그런 얘기도 했었는데, 예.
음. 나무는 어떻게 보면 그 외장 효과고, 그리고 안에는 소재가 들죠.
네, 네. 안에는 따로 단열을 하고, 네, 네.
예. 그 단열재가 보면 여기서는 지금 동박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게 동이에요.
이게 동이에요.
소재가. 이게 제일 또 어떻게 보면 성능 좋은 거를 또 그거를 했기 때문에 이중으로.
예, 예. 아, 예, 그렇구나. 예, 예, 예. 이게 보니까, 예. 이게 보니까 이게 폭신폭신하다.
예, 폭신폭신 하지만 사실은 이 안에도 다 또 돼 있어요.
네. 네. 아, 예, 저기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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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열돼 있고.
예, 예, 여기 보면. 그래서 2중, 3중으로 다 구조가 돼 있기 때문에, 예.
그럼 다음에 이제 계속 이거를 발전시키면은 저기, 이제 뼈대같이 나온 애들 <laughs> 좀 막고 이러면은 달라지겠.
예. 이제 어떻게 이거를 막고 사용할 건지는 이제 약간 운영적인 측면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예.
네. 네. 네, 그렇겠죠. 네. 그러면 막 이렇게 이걸 앞 지금 그 뭐라 그럴까요? 예, 예.
슬라이딩 방식이요?
가로 세로 이렇게 했을 때 세로는 지금 몇 센치 정도 되죠?
예, 예. 새로 저는 설계도를 좀 봐야 되는데, 예.
보통 냉장고는 80 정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음, 음, 예, 예.
그 비슷하게 너무 부엌에 한 켠에 예, 이렇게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냉장고 있고 이거는 온장고 있는데 발효 온장고가 되겠죠, 그죠?
예,
아, 대단하세요. 우리는 생각만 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좋겠다 했는데 실제로 하시는 분은 엄청 고생하셨겠어요.
예.
눈으로 드러나는 게 있잖아요, 그죠? 우리 회의 한 지가 지금 한 몇 달 되나요?
그렇죠. 꽤 됐죠. 예.
2달 정도 되는데 2달 좀 넘었죠.
음. 그래서 이제 저도 회의를 하고 이렇게 느낀 점이 이 막상 발효를 해보면서 이 균들이 워낙 까다로운 조건을 원하다 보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해서 만드는 개념이 실제 그 균들이 살아가는 그 활동 최적화된 공간과는 너무 거리감이 있다 보니까 이거를 해본 사람이지 않으면은 그 발효기를 전문적으로 만든다는 게 사실은 시행착오가 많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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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태계, 예, 예, 예. 예, 예, 예. 네. 네, 사실 그렇죠. 네. 예, 예, 예.
그래서 회의하면서 느낀 부분들이 아, 이거는 직접 하지 않으면 어렵겠다라는 사실 느낌을 좀 받긴 했어요.
음. 음, 음,
예.
대부분 이제 욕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걸 만들면 돼요.
음, 음,
<laughs> 근데 그냥 빨리 해서 먹고.
예. <laughs>
근데 욕심 없으신 분들은 저 바깥에 막 한 두세 달 내 넣으면 또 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음. 사실 저것도 위에서는 사실 이제 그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그 작은 병에다 담아서 연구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네.
발효 조건들을.
그렇죠. 네네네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데이터가 나왔을 때 대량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개념이에요.
네. 네. 밑으로 가고, 이렇게 해보면 좋겠다.
예. 또 <clears throat> 만들면서 그 또 초산 발효로 올라가서 숙성시킬 때 또 위로 올라갈 수 있고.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온도를 좀 낮추든지 해도 되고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그 상하가 보완적인 어떤 관계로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설계를 했죠.
예. 음. 아주 특별하게 만드셨다, 그죠?
예.
네.
근데 이거는 이제 대량으로 개념으로 간 거고, 저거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이용을 해서, 예, 예,
네. 예, 예. 이게 된다면은, 그쵸? 조금만 더 앞으로 나와가지고, 6병, 6병, 아래로 12병 들어가면은, 이거 각각의 종류를, 근데 조금 이렇게, 조금만 더 이거 가로가 좀 넓으면은요, 칸을 쳐서 지들끼리 좀 분리를 시킬 수 있으면, 네.
예. 양으로 이제, 예, 이제, 예, 맞아요. 이제 그렇게 하면은 이제 설계가 이제 전혀 다른 방식으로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보온재도 연관돼 있고, 또 이 그 칸칸의 어떤 그 하중을 받는 부분도 연관돼 있고, 어, 예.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좀 막아주는 나무판 하나 끼우면 안 될까요? <laughs>
<laughs> 이제 그 견고한 어떤 그런 하중 문제가 있기 때문에 다 짚어봐야 돼요.
네네. 그러니까 양이 많아지면 그렇겠죠.
그래서 예. 양이 많아지면 예.
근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10리터짜리 두 개 놓고 하면은 이것만 해도 80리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옆에 또 자그마한 거 하나 놓고 이런 자그마한 건 안 나지겠다.
예, 예, 예.
80리터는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이거는 100리터 82개, 160 한 이거 전부 합하면은 엄청난 양이 나오겠는데, 이거만 해도 성과가 대단히 큰 것 같아요.
그, 음, 예, 음,
앞으로 보셔가지고 주문 제작, 이거 하나 주문 제작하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예. 아,
시간이.
근데 이제 바라보기 싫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서.
<laughs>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맨정신으로 하기 힘들어요.
그러게요. 근데 <laughs> 맞아요. <laughs> 예.
<laughs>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저희들 많이 참고로 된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어떠세요? 다음에 한번 오셔가지고 이승윤 선생님 사무실에 오셔가지고 구경도 하시고 안 하시려고 하는데 <laughs> 너무 힘들어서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아, 예. <laughs> 예.
부탁하면은 해주실 거죠?
음.
좀 상황 봐서 이제.
생각해보고.
<laughs>
<laughs> 예, 이승윤 선생님, 혹시 또 얘기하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은, 네.
네. 네. 일단은 발효기가 제일 급하다는 저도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거 올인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네네.
사실 그래서 한 달 이상 매달렸는데, 만드는 데는 사실 이렇게 소재가 정해지고 하면은 그대로 하면 되는데, 이걸 하나하나를 이제 선택하고 결정하기까지 그 시스템을 어떻게 가는 게 더 효율적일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거든요.
네네네네. 네. 네네. 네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온 제품들이고, 그래서 예, 다르죠.
네. 쟤하고 얘하고 조금씩 다르다 그죠?
또 다음 아마 제품을 만든 다음에 또 다르게 이제 할 거예요.
또 다르게. 네네. 저기는 굉장히 이렇게 은은한 분위기, 예, 아주 쟤들 캐놓고 앞에 있으면은, 예, 분위기가 나서 얘는 막 굉장히 밝아요.
<laughs> 예, 예, 예. 음.
환하고.
조명도 이제 또 바꿀 수가 있어요, 나름대로.
예, 예. 아, 그래요?
예, 또 추가로 넣어서 하면 되는데, 이제 어떤 목적으로, 아, 다 되죠.
노란 조명 이런 것도 되나요? <laughs> 네네.
<laughs> 근데 이제 조명을 어떤 목적으로 쓰느냐, 그래서 관리, 모니터링 하기 위해서 밝아야 된다는 생각을 좀 했고, 예, 예, 예,
네네. 아, 네, 예. 그런 것도 있어요. 외국에 어디서 실험을 했는데 간이 안 좋은 사람은 예, 푸른색을 비춰주고 배가 안 좋은 사람 흰색을 비춰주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얼른 떠올랐는데 아, 여기는 간을 좋게 하는 간에 관계되는 음식이다 이러면은 그 불빛을 예, 바꿔주는 거 이런 걸 해도 굉장히 예, 괜찮을 것 같네요.
예. 푸른색 좀, 예, 예, 음, 음, 맞아요. 예, 음, 음, 아, 예, 예. 그렇죠. <laughs> 예, 아, 그것도 좋은 아이디어네. 예, 예, 음,
그렇게 하면은 걔네들이 힘을 입어가지고 그렇게 될 것 같고요. 초록색, 예, 초록색 있고 빨간색 있고 노란색 있고 흰색 있고 검은색은 좀 그러니까 검은색은 그냥 <laughs> 좀 어둡게 해주면 되겠고 그럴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예. <laughs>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예전에 뭐, 이렇게 병에다가 물 넣어서 햇볕에다가 이렇게 다, 푸른 병에다 넣으면은, 예, 그런, 예, 예, 그런 얘기,
네. 예, 예, 그런 얘기도 있고요. 예, 우리 그냥 아는 얘기가 <laughs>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또 말씀해 주실 거 있으세요?
아니, 뭐, 제가 뭐, 제품이 다 말을 하는 것 같고, 예.
네, 네. 아, 이뻐요. 나무로 이렇게 바깥 외장이 전부 옆에 보니까 나무네요.
이제, 저는 이제, 예, 이거는 이제 전면을 다 나무로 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죠? 네.
느낌이, 그 발효라는 거가 사실 이게, 저도 이제 생식죽도 이렇게 해봤지만, 그 문화거든요, 이게.
네. 네. 그렇죠.
근데 문화를 어떻게 눈으로 볼 수 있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이게.
네. 네, 예.
그래서 유일하게 이제 이런 어떤 제품들이 있다고 하면, 그거를 좀 이렇게 깊이 있는 어떤 그런 느낌인, 감성 있는 그런 걸로 좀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예, 의미가 있겠다.
네. 그렇죠. 예. 예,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이제 어떻게 나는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자기의 취향이나 그게 맞춰가지고 이런 기술을 하면 좋겠고요.
예. 그렇죠.
이게 보니까 대형 바퀴가 달려 있어요. 그럼 얘들 움직이도 된다는 거죠.
이건, 예, 다 이동 시스템으로 전체.
아, 생각을 되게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이거 H빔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앵글에 이 바퀴가 붙기 위해서 만들어진 고안된 장치.
<laughs> 밑에. 네. 이게 전체가, 아, 무너질 염려는 없겠다. 그쵸? 이거 이게, 대단하다, 그죠?
예. 튼튼해요, 나중에.
그럼 다음번에 좀 하시게 되면은, 이제 이런 마감 처리하고 얘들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발전시켜서, 예, 예.
예. 예, 더 이제 완성도 높일 수도 있겠지만, 이제 지금은 최소한의, 예, 그런 걸로 하고.
네. 거의 이제 뼈가 좀 드러나긴 <laughs> 하지만은, 되게 멋있습니다.
<laughs> 예.
자, 이승윤 선생님 만나 뵙고요. 다음번에 또 이제 여러분들 하시고 싶으면 자문을 구하시는 데는 또 많이 협조해 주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예, 좋습니다. 예, 예.
자, 이승윤 선생님 만나 뵙습니다. 네.